십 대 팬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으며 글로벌 인기를 끌고 있는 K-POP 아이돌을 소개합니다. 일. 비티에스 정국. 비티에스의 메인 보컬이자 퍼포머로 솔로 활동에서도 큰 성공을 거두며 전 세계 십 대 팬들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음. Seven, Standing Next to You 등으로 빌보드 차트를 석권. 이. 비티에스 비. 독보적인 비주얼과 감성적인 음악으로 십 대 팬들의 사랑을 받는 아이돌. 개성 있는 패션과 스타일로도 큰 화제를 모으며 에스엔에스에서도 뜨거운 인기를 자랑. 삼. 블랙핑크 리사. 블랙핑크의 메인 댄서이자 래퍼로 솔로곡 라리사, Money가 글로벌 차트에서 히트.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와 스타일리시한 이미지로 십 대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여성 아이돌 중 한 명. 사. 뉴진스 민지. 뉴진스의 리더로 자연스러운 매력과 세련된 스타일로 십 대 팬들에게 인기가 급상승. Super Shy, 오엠지 등 감각적인 음악으로 글로벌 십 대 팬덤을 확장. 오. 에스파 카리나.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와 AI 같은 비주얼로 십 대 팬들에게 열렬한 지지를 받는 아이돌. Next Level과 Spicy 등의 히트곡으로 Z세대의 워너비 스타로 자리 잡음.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K-POP 아이돌은 누구인가요?